안녕하세요. 오늘은 심리적 편견이 우리의 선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심리적 편견은 우리가 정보를 처리하거나 결정을 내릴 때 특정한 시각이나 사고의 패턴으로 치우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확증 편향은 자신이 믿고 싶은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또 다른 예로 대표성 편향은 과거의 비슷한 경험이나 고정관념에 의존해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편견은 개인적인 선택뿐만 아니라 대인관계, 직장, 사회적 문제에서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가진 편향을 인식하고 다양한 관점을 받아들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정보를 검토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것이 가장 좋은 대안입니다. 심리적 편견은 우리의 일상적인 선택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목표 설정과 문제 해결 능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과거의 성공이나 실패에 너무 집착해 새로운 시도를 망설이거나 자동적으로 형성된 선입견 때문에 중요한 결정을 놓칠 수 있습니다. 이런 편견은 때로는 효율적인 판단을 도울 수도 있지만 복잡한 상황에서는 객관적인 사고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편견을 줄이기 위해서는 경험에만 의존하지 않고 데이터와 사실에 기반한 판단을 하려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다양한 시각을 접하면 편향된 사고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편견을 이해하고 극복하는 연습은 더 나은 선택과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